네, 오늘은 관세의 날입니다. 이 TRUMP 대통령이 예고한 국가별 상호관세가 결국 발효됐기 때문입니다. TRUMP 대통령은 이제는 우리가 갈취할 차례라고 선언했습니다. 한국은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패권 경쟁국인 중국에는 오십 퍼센트 추가 관세가 더불어 결국 백사 퍼센트의 핵폭탄급 상호관세가 부과됐습니다. 그러자 오늘 중국이 미국의 오십 퍼센트의 맞불 관세를 붙여 팔십사 퍼센트로 또다시 미국의 관세를 높이면서 관세 전쟁이 본격화됐습니다. 일단 백악관은 한국과 일본 등 동맹국과 맞춤형 협상에 착수했다고 하지만 트럼프발 세계무역전쟁의 신호탄이 솟아오른 오늘 아시아 증시는 일제히 급락했습니다. 세계 경제 침체 가능성은 더욱 커졌습니다. 네, 미국의 상호관세가 오늘 새벽 영 시 일 분 공식 발효됐습니다. 유럽연합의 이십 퍼센트, 일본 이십사 퍼센트, 베트남 사십육 퍼센트 등 서로 다른 관세율이 적용됐습니다. TRUMP 대통령은 앞서 어제 오후 중국에 대한 상호관세 기준을 기존 삼십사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추가 관세를 더 적용해 팔십사 퍼센트로 인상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일단 중국이 미국에 대한 삼십사 퍼센트 보복 관세를 철회하지 않았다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이에 따라 TRUMP 이 기 행정부 출범한 지 올 초부터 중국에 추가 부과된 관세 누적세율은 백사 퍼센트에 이르게 됐습니다.
So right now, China's paying a one hundred and four percent tariff.
여기에 전임 조 바이든 행정부가 유지했던 평균 이십일 퍼센트 관세를 더한다면 미국의 중국에 대한 실질 평균 관세율은 무려 백이십오 퍼센트나 된 것입니다.
Think of it, one hundred and four percent.
자, 문제는 전 세계가 주목한 나라들은 제 세계 제이 위 경제대국 중국이었습니다. 세계의 공장 중국에 미국을 포함한 수많은 국가들의 기업들이 공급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미국과 중국 간 무역전쟁은 전 세계적 경기 침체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중국 역시 오늘 어제 미국이 부과했던 오십 퍼센트 추가 관세와 똑같이 중국 역시 미국에 오늘 오십 퍼센트 추가 관세를 부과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관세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자, 공포로 얼어붙은 금융시장에선 이미 천구백삼십 년대 무역전쟁과 대공황까지 거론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You know, I just saw it today, a couple of your congressmen said, I think we should get involved in the negotiation of the tariffs.
비관적 시나리오의 실현에 미국 뉴욕 증시는 또다시 추락했습니다.
Oh, that's what I need.
자, 아이폰 제조업체 애플들의 피해가 컸다고 합니다.
I need some, some guy telling me how to negotiate.
사 거래일 하락폭이 이십삼 퍼센트에 달하고 있는데요.
I know what the hell I'm doing. I know what I'm doing.
생산을 중국에 크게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These countries are calling us up, kissing.
결국 국제유가 역시 폭락했습니다.
They are, they are dying to make a deal.
불안 경고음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Please, please, sir, make a deal.
미국 최대 금융사인 제이피모건은 소형주 중심인 러셀 이천 지수를 근거로 볼 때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을 칠십구 퍼센트까지 높이 봤습니다.
I'll do anything. I'll do anything, sir.
로런스 서머스 전 미국 재무장관은 블룸버그 통신에 이백만 명의 미국인들이 추가로 실업자가 되며 미국 내 가구당 오천 달러 이상의 가계소득 손실도 발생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미국과 중국 간의 장기전은 국제무역 위축과 세계 경제 성장률 둔화 위험성을 키운다고 분석했습니다. 물론 며칠 만에 자산이 급격히 감소한 월가의 갑부들이 줄을 지어 항의하자 TRUMP 대통령은 협상 의지를 비치며 달래려는 모습을 보이긴 했습니다. 어제도 TRUMP 대통령이 한국 한덕수 권한대행과 통화를 가지며 협상에 나섰음을 몸소 보여줬습니다. 백악관 또한 상호관세 발표 이후에도 국가별 협상의 문은 열어뒀음을 강조했는데요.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어제 브리핑에서 미국 해방의 날 지난 사월 이일 상호관세 발표 이후 약 칠십여 개국들이 협상을 시작하기 위해 연락을 취해왔다며 대통령은 오늘 아침 무역팀을 만나 협상을 요청하는 모든 국가와 맞춤형 무역협상을 하라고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TRUMP 대통령 또한 트루스소셜에서 중국 역시 거래를 간절히 원하고 있지만 어떻게 시작하는지 모른다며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고 전하며 거래는 반드시 성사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일단 협상 의지를 피력해 낙관론을 자극하려는 행보를 보였다는 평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협상을 장기전으로 보고 있다는 보도도 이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백악관에서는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과 제이미슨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가 협상 임무를 맡았다고 밝힌 가운데 레빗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미국 노동자들에게 이익이 되고 심각한 미국 무역 적자의 해결이 가능할 때만 협상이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미국은 관세 폭탄에 따른 미국 내 경기 침체 우려와 혼란, 그리고 세계 경제가 출렁이긴 하겠지만 TRUMP 행정부는 오늘부터 관세 부과를 발효함으로써 관세가 협상 중에도 부과되기 때문에 밑지는 장사가 아니라는 판단입니다. 베센트 재무장관은 씨엔비씨 방송과 인터뷰에서 미국의 관세 장벽의 궁극적 목표는 일자리를 다시금 미국으로 가져오기 위한 것이지만 그 사이에 우리는 상당한 관세를 징수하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TRUMP 대통령의 관세 전쟁에 중국 역시 다시금 맞서고 나왔습니다. 아, 중국은 오늘 미국의 핵폭탄급 관세에 맞선다며 미국에 대한 기존 삼십사 퍼센트의 관세, 미국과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를 더 추가해 팔십사 퍼센트로 관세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자, 이번엔 유럽도 반발인데요. 유럽연합 집행위도 오는 십오일부터 미국의 최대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유럽연합 이십칠 개국 가운데 헝가리를 제외한 모든 회원국들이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자, TRUMP 이 기 행정부 출범 이후 이제 유럽 내 반미 여론 또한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에 대한 관광 수요 역시 급속도로 감소하고 있다는 보도도 이어졌습니다. 네, 워싱턴 포스트지 보도입니다. 여론조사 기관 입소스가 영국인들 대상으로 조사를 실시한 결과 응답자의 사십일 퍼센트는 미국이 초강대국으로서의 영향력을 선의의 목적이 아닌 나쁜 의도로 사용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일 년 전 실시했던 조사와 비교해 십육 퍼센트포인트 오른 것입니다. 또 영국과 미국이 특별한 관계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답한 응답자는 무려 사십 퍼센트로 지난해 조사보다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반면 미국과 영국이 특수한 관계로 답한 응답자는 삼십 퍼센트 그쳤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를 실시한 입소스에서는 이번 조사 결과 명백한 변화가 있었다며 다수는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미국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보다 더 많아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결국 TRUMP 대통령이 전 세계 국가들 대상으로 상호관세를 부과하는 것은 미국 대통령 위상뿐만 아니라 미국의 이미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지적입니다. 독일에서 실시한 여론조사도 비슷한 기류가 감지됐습니다. 여론조사 기관 도이칠란트 트렌드가 실시한 조사에서 미국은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라고 응답한 비율은 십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자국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답한 비율은 무려 칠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자, 이처럼 미국이 유럽에 등을 돌릴 것이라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유럽인들의 상실감이 이제 반 TRUMP 세력으로 변하고 반감이 커졌다는 분석입니다. 브랜드 전문 컨설턴트인 제임스 커컴은 미국이 이미지 위기를 겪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영국인 등 유럽인들은 미국을 자유의 등불이자 신뢰할 수 있는 동맹국으로 인식해왔지만 이제 이들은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 정책과 이민자 추방, 미국 입국이 차단된 학자들의 이야기에 동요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Freedom is at stake in the United States and for the whole world with what, what Donald Trump is doing.
일단 미국에 대한 인식 변화는 미국 관광업계에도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 관광 분석기관 투어리즘 이코노미스트 분석에 따르면 올해 해외 관광객이 십삼 퍼센트가 감소해 미국 관광업은 약 이백이십억 달러의 손실이 발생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Government is taking the U S A in.
네, TRUMP 행정부의 최고 실세로 알려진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경영자와 트럼프의 관세 정책 책사로 알려진 피터 나바로 백악관 무역 제조업 선임 고문이 이번 관세 문제를 두고 인신공격까지 주고받으며 충돌했습니다. 자, 머스크와 나바로의 충돌은 TRUMP 지지층 내에서 월가를 대표하는 자본가 그룹과 이 보호무역주의를 추구하는 이념형 그룹 간의 집안 싸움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해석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네, TRUMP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미국 백악관 내에서조차 일희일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집안 싸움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는데요. 먼저 TRUMP 행정부의 최고 실세인 일론 머스크가 에스엔에스에서 트럼프의 관세 책사로 알려진 피터 나바로 백악관 선임 고문을 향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바로는 진짜 멍청이다. 그가 여기서 말하는 모든 것은 명백히 틀렸다고 비난했습니다. 나바로가 얼마 전 우리는 모든 일론 머스크가 자동차 제조업자라고 알고 있지만 그는 자동차 제조업자가 아니라 조립업자라며 그는 값싼 외국 부품을 원한다고 말한 것을 받아치고 나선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어 자동차 정보 사이트 켈리 블루북이 이천이십삼 년 테슬라 네 개 모델을 가장 미국산인 차로 선정한 내용을 올리면서 테슬라는 가장 미국산인 차이며 이 나바로는 벽돌 자루보다도 못하다고 멍청하다고 조롱했습니다.
언론 매체 폴리티코지는 이렇게 전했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나바로 백악관 선임 고문의 특별한 말싸움은 바로 미국을 다시금 위대하게 말하는 이 마가 빅텐트의 연합의 분열을 드러내고 있다며 Trump의 무역전쟁으로 진영 내에서 틈새가 벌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그리고 백악관 관세 책사인 나바로 간의 말싸움은 지난 며칠 동안 공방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지난 오일 나바로에 대해 그가 가진 하버드대학교 경제학 박사학위는 좋은 것이 아니라 나쁜 것이라며 자아가 두뇌보다 큰 문제로 귀결된다는 글을 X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에 나바로 역시 일론 머스크가 관세 정책을 부정적으로 평가하자 그는 단지 다른 사업가들처럼 자신의 이익을 지키려는 것뿐이라며 일론 머스크가 정부 효율부에 있을 때는 대단하지만 일론 머스크도 자동차를 파는 사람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자, 이처럼 백악관 내부 Trump의 좌우 핵심 세력들이 부딪히고 있는 것 관련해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두 사람의 충돌에 대한 질문을 받자 무역과 관세에 대해 매우 다른 견해를 가진 두 개인이라며 남자애들은 원래 그렇다. 우리는 그들이 공개적으로 언쟁하도록 둘 것이라고 강조하게 됐습니다. 일단 이번 TRUMP 대통령의 관세 전쟁 철회를 요청하고 반대하고 나섰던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와 TRUMP 대통령의 관계도 균열이 생긴 것으로 보여 조만간 미국 연방기구 축소라는 거대한 책무를 맡았던 일론 머스크와 TRUMP 대통령과의 관계 역시 다소 수그러들 수 있다는 보도도 함께 이어졌습니다. 네, TRUMP 행정부가 미국 내 석탄 산업 부활을 위한 행정명령에도 서명했습니다. 환경 규제 강화와 함께 천연가스, 재생에너지와 경쟁에서 쇠퇴해왔던 석탄 산업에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생각이지만 이미 쇠락의 길을 걷고 있는 석탄 산업이 미국에서 재도약하기는 것은 쉽지 않다는 전망도 이어졌습니다. 네, 앞서 영상 뉴스에서 전해드렸다시피 TRUMP 대통령은 미국 에너지 활성화 행정명령 서명식에서 관련 행정명령 네 건에 잇따라 서명했습니다. 이 TRUMP 대통령은 석탄 노동자들 앞에서 연설하며 우리는 진정한 권력 측면에서 최고였음에도 불구하고 버려졌던 석탄 산업을 되살리고 있다며 앞서 조 바이든 정부의 아름답고 깨끗한 석탄에 대한 전쟁을 완전히 종식시킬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TRUMP 대통령의 이번 조치는 이미 쇠락해가고 있는 유해한 산업을 되살리려는 시도에 불과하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모든 화석연료 중 석탄은 대기오염에 가장 치명적이기 때문입니다. 석탄이 내뿜고 있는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이산화탄소 배출량 또한 전 세계 배출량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은과 이산화황을 포함해 심장병, 호흡기 문제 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미국 에너지정보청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미국의 석탄 생산량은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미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석탄 산업은 경쟁력을 잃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평가입니다.
클린에너지 싱크탱크인 에너지 이노베이션 조사에 따르면 재생에너지 대비 석탄의 비용은 지난 육 년 동안 지속적으로 상승해왔습니다. 풍력과 태양광 에너지는 운영비용 측면에서도 석탄 발전소보다 구십구 퍼센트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에너지 경제 및 재무 분석 연구소의 데이터 분석가인 세스 피스터는 뉴욕타임스에 이처럼 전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대부분의 석탄 발전소가 노후에 운영비용이 보다 더 많이 들 것이고 아무도 새로운 발전소를 짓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것이라며 그 궤적을 바꾸는 것은 매우 어렵다고 토로했습니다. 물론 환경단체들 역시 TRUMP 대통령의 이번 행정명령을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천연자원보호위원회 측은 TRUMP 대통령이 지난 임기에도 같은 시도를 했지만 실패했다며 태양광, 풍력, 배터리 기술의 발전을 고려한다면 석탄 산업을 지원하는 것은 더욱 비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현재 미국 내에서 가동 중인 석탄 발전소는 이백여 곳 미만이며 이 중 백칠십오 곳만이 전력을 생산하고 있습니다.